자, 이 그림은 굉장히 익숙하시죠? 그만큼 많이 빈출되는, 우리 시험에 많이 나오는 최상위 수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요 문제 푸는 기술을 익혀놓는 거는 우리 학생들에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겠네요. 자, 일단 전제 조건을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두 개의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X절편이 또 요 직선들과 각각 만나게 되면 삼각형이 형성되는데 이 삼각형의 내부에 정사각형이 내접되어져 있는 상황에 대한 내용들이죠. 문제의 포인트는, 문제의 출제 방향성은 항상 어떻게 되냐면 바로 정사각형의 한 변을 묻는 거에 해당됩니다 라는 거예요. 그럼 이 정사각형의 한 변 그냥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구할 수 있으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죠. 그 방법이 뭐냐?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이 방법이라는 겁니다. 그럼 무슨 얘기냐? 요 직선, 요 직선 다 기울기가 있는데 그 기울기에 역수를 취해 주세요. 그러면 a분의 1, 그 다음에 b분의 1 둘을 더한 다음에 1을 한번 더 더해. 그러니까 기울기에 역수의 합에다 1을 더한 다음에 뭐 하냐면 x절편의 차를 나눠버리면 바로 내부에 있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나온다. 이렇게 간단하게 문제를 접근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증명 한번 해보고 우리 문제 한번 접근해 볼 텐데 증명이 별게 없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할 거냐? 이렇게 볼 거예요. 정사각형의 한 변을 우리가 m이라고 볼게요. 그러면 요쪽에 QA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, 자, 요 변에다가 기울기 B를 곱했을 때 M이 되는 거니까 곱해서 M이 되면 나눠서 우리 밑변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요 길이가 바로 B분의 M입니다. 이렇게 된다는 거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정사각형이니까 우리 높이와 밑변이 같아서 여기 선분 AB의 길이도 M이야 라는 거 구할 수 있고요. 똑같이 이쪽에 와서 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도 M이 되는데 여기 있는 선분 BP의 길이는 바로 직선 A와 관련되어져 있으니까 역시 기울기를 나누게 되면 A분의 M입니다. 이렇게 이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한번 쭉 봤더니 바로 선분 QP X 절편의 차죠. 그러면 우리가 여기가 지금 P, 여기가 Q가 되는데 요 길이, 선분 PQ의 길이가 바로 정사각형의 변을 포함한 식으로 나타내니까 얘를 정리하면 문제에서 요구한 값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자, 봐봐. 어떻게 되냐? P 빼기 Q가요. P 빼기 Q가 요쪽에서 B분의 1M, 그죠? B분의 1M, 그 다음에 A분의 1M, 그죠? 그 다음에 M 하나 요렇게.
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공통의 값 m이 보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m으로 묶었습니다. 자, m이 뭐냐면 정사각형의 한 변인데 그럼 정사각형의 한 변은 어떻게 되느냐? 바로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에다가 1을 더한 다음에 x절편의 차로 나눠버리면 바로 나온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어떻게 기울기의 역수를 각각 더하고 1 하나만 추가시켜준 다음에 x절편의 차를 나누게 되면 바로 정사각형의 한 변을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좋아요. 자, 우리가 요거 아는 상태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 텐데요. 아주 간단하게 값을 구한다는 거 확인이 가능하세요. 자, 첫 번째 문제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야. 쭉 내용 읽어보시는데 결국에 이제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세요. 이렇게 받아들이자. A, B라는 건 사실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면 구할 수 있어 라는 거예요. 그럼 정사각형의 한 변을 빨리 구하면 좋잖아. 자, 요 절편이 몇이냐면 마이너스 3이에요. 요 직선의 절편이 6입니다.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는 9죠? 그죠? 그럼 정사각형의 한 변은 어떻게 되느냐? 얘의 역수. 얘의 역수. 그러니까 1 요렇게 돼요. 자, 요거는 음수든 양수든 상관없이 다 뭘로 처리해주면 되냐면 그냥 역수, 숫자 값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2는 어떻게 돼요? 역수니까 2분의 1 요렇게 되고요. 여기에 1을 더하게 되는 것이죠. 그죠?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얘는 이제 9가 되는 것이고 얘는요, 2분의 1에다가 2를 더했으니까 2분의 5가 돼서 바로 몇이 나온다는 거 볼 수 있냐면 5분의 18입니다. 이렇게 된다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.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5분의 18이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럼 뭐를 구하래? A, B를 구하라고 했는데 요 길이가 이제 5분의 18이 되는 거는 <laughs> 너무 당연하겠죠? 그죠? 그 다음에 요렇게 요 값을 구해야 되는데 요거 어떻게 구하시면 되냐면 5분의 18 여기다 넣어가지고 x 구해도 되고 y는 마이너스 x, 기울기가 어떻게 절대값이 1이라는 건 가로 대 세로의 비가 1대 1이니까 6으로부터 5분의 18 떨어진 점이 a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죠? 5, 6, 30에서 5분의 18 빼면 5분의 12, 5분의 18이 문제에서 요구한 a, b고 얘네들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까 5분의 30이 돼서 정답은 6입니다. 이렇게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정사각형의 한 변을 빨리 구한다는 건 이런 류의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굉장한 장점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와 관련돼서 심화 변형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볼 텐데요. 자, 심화 변형 문제는 우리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라는 거예요. 자, 요 문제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요 아래쪽에 정사각형과 위쪽에 요쪽에 삼각형의 넓이비를 묻는다라는 특징이 있어요. 자, 그럼 어떻게 선생님이 이 문제 해결하는지 한번 보세요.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일단 절편을 구해 볼 건데 얘가 0이야. 나와 있어 아예.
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7이니까 7이 되겠죠? 그럼 요 사이의 거리는 7이 되는 거고요. 자, 절대값에 기울기의 역수 3분의 1. 그 다음에 기울기의 역수 마이너스 1인데 다 양으로 처리해 주라고 그랬어. 요거에다 1을 더한다. 이렇게 얘기했죠. 자, 얘는요, 분모가 어떻게 되냐면 요게 3분의 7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1분의 7이 되는 것이죠. 지워지고요. 지워지고 3이야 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다시 말해서 한 변의 길이가 3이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. 얘가 3입니다 라는 거죠. 얘도 3이에요. 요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들아 봐봐. 요 삼각형과 관련돼서는 여러분들 교점을 구하셔야 되는데 교점이 어떻게 되냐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7과 마이너스 x 플러스 7과 3x의 교점이 되겠죠? 그죠? 그러면 4x가 7이니까 x는 4분의 7이 되는 것이고요. 요거를 이제 어떻게 1차식인 여기에 대입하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몇이 나온다는 걸 볼 수 있냐면 4분의 21이 나온다는 걸 볼 수가 있겠죠? 그런데 삼각형에 포함된 높이는 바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인 3의 부분을 빼야 되는 거니까 요 부분의 길이가 어떻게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냐면요. 4분의 21에서 4분의 11을 빼니까 4분의 9입니다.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넓이를 직접 구해서 답지를 구성할 수 있겠지만 생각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봐봐. 요 삼각형은 2분의 1의 높이, 2분의 1의 높이 곱하기 밑변이에요. 정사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예요. 그죠? 무슨 얘기냐? 공통에 해당되는 정사각형의 한 변은 사라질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유의 문제가 나오면 비율을 구할 때 실제 넓이를 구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요 길이를 구하고 요 길이를 구한다. 얘와 얘의 비율을 볼 건데 삼각형이다 보니까 요 부분에 대해서 2분의 1을 한 번 더 곱해서 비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요만큼이 지금 요만큼이 S예요. 그러면 요거 지금 계산하면 8분의 9를 몇으로? 3으로, 그죠? 나누게 되는 거니까 우리 얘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면서 문제에서 요구한 답은 8분의 3입니다. 요렇게 된다는 거 구하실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. 좋습니다.